이천십사 년도 삼월 구일 포항 울주 등 동시다발로 산불이 발생하였고 대형 산불의 칠십 퍼센트가 동해안 지역에서 발생되고 있으며, 이러한 대형 산불에 대한 신속한 대응을 위하여 공조를 강화하고 산불 발생에 따른 현장 지휘 협조 체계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 인명과 재산은 물론 국가의 소중한 산림자원을 산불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금일 공동 방지를 위한 그 협약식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산, 산불 방지 예, 저희들 예방 활동이라든지 할 때 국유림 또 사유림 이런 거 관계없이 합동을 해가지고 어, 산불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즉시 진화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해서 또 대형 산불로 번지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용 정보를 공유하고 신속하게 전파한다 이런 내용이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헬기가 제일 중요하더라고 보니까 이게 초동 진화가 제일 중요한 게 우리 항공관리소 여기 오신 우리 소장님. 근데 불났다 하면 뭐 버튼 좀 떼어서 산불 많아.
경북 동해안 대형 산불 공동 대응을 위한 업무 협약서가 뭐 요식행위가 아닌 실질적인 이 그 각 기관의 업무 협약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울진군 또한 이 산불 예방에 뭐 철저를 기하는 건 물론이지만은 이 공동 대응에 적극 노력할 것을 뭐 다짐하는 기회로 삼겠습니다.
그 포항, 경주, 영덕, 울진은 뭐 행정구역상으로는 나눠졌습니다만 서로 다 같이 붙어 있습니다. 각 지자체는 다 헬기가 한 대씩 있습니다만 합하면 일곱 대가 됩니다. 일곱 대가 동시에 뜬다면 초동 진화에 아주 지대한 공헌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영덕 부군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 무엇보다 중요한 게 초동 진화하는 헬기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런 자리를 또 이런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시도 인근에 또 인근 분야 어디든지 산불이 나면 공동으로 같이 동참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 번 더 이런 기회가 또 앞으로 산불이 예방하고 또 났을 경우에 조기에 진화될 수 있는 실질적인 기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 지금 산림항공관리소에서도 산불 예방 계도를 수시로 실시하고 국민들이 산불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한 산림 헬기를 이용한 자체 산불 진화의 훈련을 실시하고 정예의 조정 능력을 유지시키고 산불 발생, 발생 시 골든타임제를 적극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림항공관리소는 신속한 출동이 되도록 골든타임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정된 헬기와 승무원이 항상 대기하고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빠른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해 걱정 없는 안심국토 실현과 숲과 더불어 행복한 복지국가 구현을 위하여 부처 간 칸막이를 뛰어넘는 지역 단위의 소통과 협력의 확대로 소중한 산림자원을 산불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협약을 체결한다.
동해안 지역은 어, 봄철에 건조하고 계절풍의 영향으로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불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대형 산불로 어, 번질 위험성이 상당히 큽니다. 산불 취약 지역을 중심으로 어, 산불 감시 활동을 강화하고 산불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지자체와 또 산림청, 지방산림청이 합동으로 산불 진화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